네, 올 한 해 이어지다라는 주제로 한 해를 시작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과 이어진다는 것이 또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는데, 이번 주부터는 특별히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점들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왜 하필이면 다윗인가 라고 생각할 때, 다윗은 사실 하나님과 관계를 가장 현실적으로 잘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윗 이야기를 여러분이 성경에서 많이 보시는데, 한 사람이 나온 이야기로서 가장 긴 분량을 차지하는 어, 이야기가 바로 다윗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다윗의 스토리가 가장 풍부하고 내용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윗의 이야기에 기적이 한 번도 안 나타납니다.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많은 다윗의 이야기 중에 기적이 한 번도 안 나타나요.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납니다. 상식적이지 않는 그런 놀라운 일들은 일어나는데 기적 자체가 일어난 경우는 없습니다. 여러분, 골리앗과의 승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겉으로 보면, 그냥 딱 보면 다윗이 돌팔매질 잘 해가지고 그 돌에 골리앗이 딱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골리앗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골리앗한테 이기죠. 그런데 우리는 다 압니다. 그것이 다윗의 힘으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아요. 여러분, 다윗의 이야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기적 자체가 일어나지는 않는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남을 통해서 보게 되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죠. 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의 현실적인 모습과 너무 비슷합니다. 여러분이 날마다 기적을 보면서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기적적인 그런 현상들을 맨날 보면서 그렇게 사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모두 대부분이 기적 자체를 경험하지는 못하지만 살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되는 게 우리의 일상의 삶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을 보여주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 이야기가 바로 다윗이고 그의 이야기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이제 이어지다라는 주제를 계속해서 나누게 되는데, 특별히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어지게 되는 그 은혜 속에서 다윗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다가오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특별히 다윗 옆에 있었던 그 누군가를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다윗과 어떻게 이어졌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다윗과 이어지는 은혜를 주시는지를 우리가 알려면 다윗 옆에 있었던 누군가를 함께 들여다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 다윗 옆 누군가라는 제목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오늘 다윗 옆 누군가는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과 다윗과의 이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어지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이 이제 사울왕에 대한 마음을 접으셨어요. 이제 실망하시고 뭐 순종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왕을 내가 아, 뽑아야 되겠다. 그래서 사무엘을 어, 이새의 집으로 보냅니다. 아주 은밀하게. 사울왕이 알면 큰, 큰일 나니까 아주 은밀하게 이새의 집으로 보냅니다. 그 말은 이새의 집 아들, 이새 아들 중에 누군가가 왕이 될 거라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이새의 집에서는 아주 어, 특별한, 그리고 아주 어, 은밀한, 그 누구도 알려지면 안 되는 그런 오디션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새로운 왕을 뽑는 오디션이 시작이 되죠. 근데 그 참가번호 일 번이 이제 첫째 아들이에요. 엘리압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 엘리압을 탁 봤을 때 누가 생각이 났냐면 처음 사울 왕을 왕으로 세웠을 때의 그때가 생각이 난 겁니다. 그때 사무엘이 사울의 그 키와 신장을 봤거든요. 그 장대한 체격과 그 멋진 준수한 모습과, 그래서 누가 봐도 지도자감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사울 왕, 그래서 선택했던 그 사울 왕, 그 사울 왕을 연상시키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엘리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더 볼 것도 없겠다. 엘리압이야말로 사울을 이을 왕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할 그때에 하나님이 사무엘의 시각을 교정해 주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칠 절에 나오는데 칠 절 말씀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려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세상적인 기준으로 네가 판단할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준으로 왕을 세우려고 하지 말고 내 기준으로 왕을 세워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너처럼 항상 용모와 키나 외모를 보게 되어 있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천구백구십이 년에 나온 영화 중에 리틀 빅 히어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이런 것이죠. 어, 비행기가 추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불타는 비행기 속에 어떤 한 사람이 목숨을 걸고 뛰어들어가서 오십오 명, 쉰다섯 명을 구조해냅니다. 영웅 같은 그런 일을 해낸 거죠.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 이 목숨을 걸고 쉰다섯 명이나 구원한 이 사람, 이 사람의 외모가 너무 볼품이 없는 거예요. 영웅적인 면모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모습으로, 어, 모습이었기 때문에 아무도 이 사람이 그 일을 했다고 믿지를 않는 거예요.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했으리라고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대신에 그 주변에 있었던 사람 중에 사진빨 잘 나오고 아주 매력적인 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이 아마 이 일을 했을 것이라고 믿어버립니다. 졸지에 영웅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무슨 기준으로요?
외모라는 기준으로. 저 사람은 그런 일을 할 영웅일 수가 없다는 거죠. 적어도 영웅이라면 이런 정도 모습은 가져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영웅이 뒤바뀌는 일이 그 영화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세상이 누군가를 평가하고 바라보는 기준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볼지라도, 사람들은 그렇게 볼지라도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나는 뭘 본다고요? 중심을 본다. 내 기준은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있는 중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이 이새의 일곱 아들이 다 오디션에 낙방을 합니다. 다 탈락해버렸어요. 그 사무엘이 이게 다냐? 네 아들이 이거밖에 없냐? 그러니까 말째가 하나 있다는 거죠. 막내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 막내는 어디에 있느냐? 지금 양을 돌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아버지 이새도 이 막내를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 오디션에 참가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막내, 이 다윗이 불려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막내라는 표현을 이 아버지가 쓰는데, 이 막내라는 표현은 이 히브리어로 하면 하카톤이라는 말이에요. 하카톤이라는 말은 단순히 맨 뒤에 태어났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 그 단어의 뉘앙스는 뭐냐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존재라는 뉘앙스가 그 단어에 포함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일이 있으면 그 중요한 일에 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의미가 그 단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이새의 마음속에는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이 막내 다윗은 있을 필요도 없고 있을 만한 그런 사람도 아니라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 양이나 돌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요한 자리에 다윗이 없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봬도 제가 육군 사관학교 출신입니다. 생도였던 건 아니고 어, 생도 식당에서 제가 복무를 했습니다. 여러분, 육군 사관학교에서 제일 큰 일 년 중에 큰 행사가 뭐냐면 졸업식, 졸업식. 이제 임관하는 날, 장교로 임관하는 그날이 제일 어, 큰 행사가 있는데, 이날은 누가 오냐면 대통령이 옵니다. 대통령이 직접 와요. 여러분, 대통령이 왔다. 여러분, 별만 떠도 난리가 나는데 부대에 대통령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부대가 그냥 완전 뒤집어지죠. 뭘로 뒤집어지겠습니까? 청소한다고. 청소한다고 나 온 병사들이 다 나와서 청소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그 조경하려고 이렇게 돌을 이렇게 막 쌓아놓지 않습니까? 그 돌도 여러분 퐁퐁으로 막 닦았어요. 반짝반짝 빛나게.
근데 더 치욕스러운 게 뭔지 아십니까? 당일날에는 밖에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대통령이 오는 그날 아무도 밖에 얼씬거리지 말라는 거죠. 명령이 딱 떨어집니다. 안에 들어가 있어. 절대 나오지 말라는 거죠. 뭐 이해는 됩니다. 여러분, 방귀가 밖에 얼쩡거리다가 무슨 일이 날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 아예 들어가 있는 것이 속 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새의 집안이 다윗을 바라보는 시각이 딱 이래요. 딱 이렇습니다. 넌 그냥 얼쩡거리지 말고 들에서 양이나 치고 있어라. 이런 시각을 지금 이새의 집안, 이새의 특별히 아버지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제시했던, 제시하셨던 그 기준 있잖아요. 중심을 보신다는 그 기준에 따라서 합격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그 다윗이었다는 거죠. 다윗의 집안이 제쳐놓았던 그 다윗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그, 그가 새로운 왕으로 선택을 받게 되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누구나 여러분 다 겉으로 드러나가는 것에 신경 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외모를 막 가꾸기도 하고, 또 누구나 인정하는 그런 스펙을 쌓으려고 하기도 하고, 또 누가, 누구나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처럼 이 엘리압의 어떤 키나 용모와 신장, 그것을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에게 오랜만에 시 제목 맞추기 퀴즈를 여러분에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내드리는 건데, 여러분 시 내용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 제목을 맞추는 거예요. 시 내용은 이겁니다. 이게 너라고? 이게 시 내용이에요. 이 시의 제목은 뭘까요? 오늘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나 이렇게 대학 갈 때나 취업할 때 꼭 필요한 거예요. 뭘까요? 예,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laughs> 자기소개서. 자기소개서 꼭 필요해요. 예, 그렇지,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쓰게 될 때 자기소개서 안에는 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갈까요? 용모와 키와 신장과 외모에 관련된 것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냥 채우다 못해서 과장해서 채우기도 하고 없는 것도 써넣기도 하고. 그래서 이 내용처럼 자기소개서를 딱 읽어보면 이게 너라고 아는 사람은 안다는 거죠. 이게 너일 수가 없는데 사람들이 보는 기준에서는 뭐든지 다 이렇게 우리가 준비하고 만들어내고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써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자기소개서는 아주 심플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뭐만 봅니까? 중심만 보는 거예요. 우리가 보여드려야 할 자기소개는 중심만 거기에 기록되어져 있으면 됩니다.
다윗이 바로 그 중심이 하나님의 눈에 들었던 사람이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중심, 히브리어로 말하면 마음을 말합니다. 마음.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마음은 사람들은 볼 수 없는 마음, 하나님만 볼 수 있는 마음. 여러분, 제 마음이 보이십니까? 저도 여러분의 마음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열심히 잘 듣고 계시는 건지, <laughs> 집에 있는 뭐 맛있는 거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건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도무지 서로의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누구는 아신다? 하나님은 아셔요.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이 무슨 마음을 갖고 계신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그 마음이 중심이에요, 중심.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그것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도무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마음을 갖고 해야 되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에 우리가 신경 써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자꾸 외모를 신경 쓰게 돼 있습니다. 뭐 애들이나 어른이나 여러분 거울 앞에서 신경 쓰기는 매 한 가지예요. 그죠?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외모를 막 바라보면서 고민하고, 우리 어르신들은 또 어르신대로 막 흰머리가 늘어나면 또 머리가 막 빠지고 하면 이렇게 막 마음이 철렁철렁하고 신경이 막 쓰이잖아요. 그죠? 우리의 외모에 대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특별히 사람들이 나를 보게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게 전혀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들이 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일이 필요해요. 우리가 대학에 가고 우리가 취직을 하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는 모든 것들도 다 그런 세상적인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애를 쓰잖아요. 그래서 공부하잖아요. 그래서 자격증도 따고요. 그래서 헬스에 가서 몸도 만들고요. 뭔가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근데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정말 하나님이 보시는 그 마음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세상에서 요구하는 기준을 충족시켜서 세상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싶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쓰임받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정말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마음이 마음. 그래서 세상 쓸 때 있는 고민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의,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내가 눈에 들 수 있을까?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고민이에요. 이 고민은 우리가 살면서 늘 해야만 하는 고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눈에 들 수 있을까? 내 마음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해에는 여러분 외모도 많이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예, 뭐 이렇게 열심히 준비도 하시기를 바라는데 결정적으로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준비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셔서 무언가를 위해서 여러분을 선택하실 수 있는 그 마음으로 준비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마음은 도대체 어떤 마음이냐? 하나님이 보셨다는 그 중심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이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왕으로 기름 부으셨는데 그러면 그 다윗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신약에 넘어와서 바울의 설교에서 우리가 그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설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설교 내용 중에 이 다윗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 부분을 함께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 다윗의 중심을 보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해석을 했냐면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을 내가 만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만났는데 딱 보니까 이 다윗은 내 마음에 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신 중심은 어떤 것을 의미하게, 어떤 마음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죠. 딱 보니까 이 친구가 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은 바로 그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이어져 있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맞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똑같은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데 심혈을 기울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그분의 마음을 갖게 되니까요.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나침판이라는 도구를 잘 아시죠? 나침판은 어디에 쓰는 도구입니까? 방향을 아는 데 필요한 도구예요. 우리가 어디에 있을 때에 나침판을 보면 방향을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방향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이 나침판을 아무리 집어 던져도 그걸 똑바로 탁 세워놓으면 그 바늘이 어디를 향합니까? 정북을 향해요. 북쪽을 향해요. 북극성을 향합니다. 그게 나침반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그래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내 인생의 나침판의 정북을 가리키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북극성인 사람, 하나님의 마음이 정북인 사람, 이런 사람은 어디에 있더라도 늘 하나님의 마음, 자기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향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방황하지 않고 우리가 제대로 방향을 잡고 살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있다면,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이어져 있을 때, 내 마음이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을 가리킬 때, 그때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갈 수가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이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맞는다, 맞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어질 수 있겠느냐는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아질 수 있겠습니까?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냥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없이 그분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없이 그분의 마음과 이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참 좋아하셨던 두 여인이 있습니다. 자매죠. 마르다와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조금 서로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그 내용을 아주 흥미롭게 표현한 글이 있습니다. 미샤 킬패트릭이라는 분이 쓴 글인데 한번 스크린을 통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베다니에 들르셨다. 마르다는 예수님께 점심을 대접하고 편히 쉴 수 있게 해드리려고 부산하게 움직였다. 마르다는 예수님의 인성과 관계 맺는 편을 택했다. 그래서 그분을 먹이고자 했다. 반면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잠잠히 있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신성과 관계 맺는 쪽을 택했다. 그래서 마리아는 그분이 주시는 것을 먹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먹였다는 거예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주신 것을 먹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먹이는 수고와 헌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그분의 말씀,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 마음이 그분의 마음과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는 그렇게 주님과 마음이 이어지지 않은 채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동떨어진 헌신, 우리에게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과 이어진 것은 갑자기 어느 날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갑자기 자고 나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되어 있었다. 그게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디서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바로 그곳에서.
아버지조차도 가족조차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존재로서, 한 집안의 막내로서 그렇게 양을 돌보던 바로 그 외로운 들판에서 그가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양과만 보냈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했던 시간. 참 외로운 장소, 무시당하는 장소잖아요. 그 중요한 자리에 불러주지도 않는 그런 외로움 속에서 양을 돌봐야 했던 바로 그 시간, 어떤 시간이었냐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시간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그에게 생겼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그의 마음이 되는 일이 그 시간을 통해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외로움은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외로움은 참 피하고 싶은 상황 아닙니까? 외로움은 우리가 가급적이면 찾아오지 않았으면 그런 시간들이 외로움의 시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때로 외로움이 불행이 아니라 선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외로움일 수 있다는 거죠. 무시당하고 소외당하고 그래서 나 혼자밖에 없다고 느껴질 바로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그 환경이 우리가 그렇게 꺼려하고 오기 싫어하고 마주하기 싫어하는 그 외로움의 시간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이 보냈던 그 외로움의 나날들, 그 현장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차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장거리 여행을 하기 위해서 친구에게 차를 빌렸습니다. 그런데 차를 타고 이제 가려고 보니까 라디오가 고장이 난 거예요. 씨디 플레이어만 가능해요. 차 안에 보니까 씨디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긴 거리를 이제 운전을 해서 가야 되는데 그냥 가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어, 음악이나 듣고 가야 되겠다 해서 이제 씨디를 막 뒤적거리죠. 어, 이 즐겨 듣는 트로트 음악이 있는지 싶어 막 찾았는데 트로트 씨디는 하나도 없어. 전부 다 클래식 음악이에요. 클래식 음악. 클래식 음악은 듣기만 하면 잠도 오고 막 이러는데 평소 듣지도 않는 음악인데 클래식 씨디만 잔뜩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다가 아마 이 친구 취향이 아마 클래식이었겠죠. 그러니까 씨디가 클래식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이제 너무 심심하잖아요. 혼자 차를 타고 가니까. 그래도 뭐라도 좀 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아이고, 그냥 조용히 쥐죽은 듯이 가는 것보다 클래식이라도 듣고 가야 되겠다 해서 클래식 씨디 중에 하나를 뽑아가지고 탁 놓고 이제 듣고 갑니다.
처음에 가는데 뭐 하, 그냥 잠이 오는 막 그런 음악이 나오죠. 자기 생각에는 뭐 송가인이나 뭐 임영웅이나 뭐 무조건이야 이런 거 들으면서 막 신나게 가야 되는데, 그죠? 막 신나게 가야 되는데 아주 그냥 바이올린 선율이 막 오면서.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이 음악이 괜찮아지는 거예요. 어? 들을만하네. 갑자기 심포니가 팍 나오면서 막 웅장한 막 소리가 막 나오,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이태리 어떤 오페라 가수가 막 그렇게 열창을 하니까 속이 확 뚫리는 그런 느낌도 받으면서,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 어라? 어, 이 음악도 들을만하네. 괜찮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평소에는 거들떠보지 않고 듣지도 않는 이 음악을 듣게 되고 또 그것을 괜찮게 여기게 되는 일이 왜 일어났습니까? 왜 일어났죠? 달리 들을 음악이 없으니까. 씨디가 클래식밖에 없으니까. 들을 수 있는 것이 클래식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이것이 외로움이 우리에게 주는 아주 놀라운 기회라는 기회. 하나님이 우리에게 외로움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외로움의 의미는 뭐냐? 우리가 늘 듣고 싶어하는 음악이 있잖아요. 우리가 늘 들, 즐겨 듣는 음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을 좀 보여주고 싶은 그 음악을 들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들려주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음악은 내가 즐겨 듣는 음악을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오직 그 음악만 듣게 하기 위해서 때로 외로움이라는 방법을 쓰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철저한 고립된 외로움 속에서 그 누구도 나를 거들떠보지 않고, 그 누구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그 누구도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들려주시는 그분의 말씀, 그때 보게 되는 게 뭐냐? 그때 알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그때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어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그런 방법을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별일 없이 멀쩡하게 잘 살면 잘 귀를 안 기울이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잘 안 가지려고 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일부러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바로 그분의 마음과 이어질 수 있도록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묵상하려고.
그래서 그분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어지게 될 때, 그때 아까 말씀처럼 내 뜻을 이루리라. 다윗을 만나니 그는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그분의 뜻을 이루신다면 무엇 때문이냐면 내 마음과 그분의 마음이 맞게 될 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사무엘을 통해서 보게 된 그 우리의 시각을 다시 한번 교정하면서 하나님이 보시는 그 시각대로, 하나님이 보시는 그 마음이, 그 중심이 얼마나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충만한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그렇게 주님과 이어지는, 주님의 마음과 이어지게 되는 그런 복된 한 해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다음 이스라엘 왕을 어, 목동을 선택하셨어요. 어, 사무엘이나 백성들이라면 절대 선택하지 않은 인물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사무엘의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셨던 그 마음의 중심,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분의 마음과 이어지게 되는 은혜가 올해 우리 가운데도 늘 충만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복과 쓰임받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이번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